어제 도착한 곳입니다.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하얀 나비꽃 나비.
되게 조용하고 한적한 곳이네요. 어제 먹은 저녁 끝거리를 설거지하러 가는 중입니다. 일단 어제 밤에 왔을 때는 무서웠는데 이렇게 보니까 괜찮네요. 저희가 온 곳이 바로 바보파크. 바보파크? 어제 저희가 묵었던 Free Caravan Park. Two day only, maximum two day only죠. 그리고 너무 운 좋게, 너무 기쁘게도 오늘 뉴스를 체크해보니까 뉴사우스웨일즈 COVID 상태가 원래 막 제한 상태였는데 오늘 제한이 다 풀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블루마운틴 가서 내일 이제 시드니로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설거지 않은 키키. <laughs> 저 후라이팬이 너무 안 좋아요. 여기 free campervan이 무료인 이유가 여기 마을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local 카페나 이런 거를 이용하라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이제 하루 묵었던 이곳을 떠나서 블루마운틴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근데 가기 전에 근처 카페에 들려서 커피 한 잔을 또 사줘야죠. 이렇게 공짜인 곳을 마련해 줬으니까. 엄청 엄청 작은 마을입니다. 바로 한 일 분 거리에 이 카페가 있어서 그래서 커피 한 잔 사서 출발하겠습니다. 항상 호주 카페들 보면 강아지들 마시라고 물그릇이 엄청 맛있는 케이크도 팔고요. 카페가 엄청 아늑합니다. 스콘도 하나 샀습니다. 귀여워. 생각보다 카페가 바쁘네요. 되게 시골인 줄 알았는데 이게 길 중간에 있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이 카페를 들리나 봅니다.
귀여운 스콘이야.
어, 귀여운 스콘.
이거 줬어.
생크림과 잼도 줬습니다. 하나 시켰는데.
너무 좋다.
지금은 블루마운틴 가는 길입니다.
근데 조금 딱 따뜻해진 것 같지 않아?
Road heaven.
로드 헤븐 휴게소죠. 한국만큼 큽니다. 대신 뭐 식당 있는 게 아니라 헝그리잭 서브웨이. 그 저는 이제 기름을 다 충전했고요. 호주의 휴게소입니다. 서브웨이도 있고 헝그리잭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요. 이렇게 편의점도 있고 여기서 계산하면 됩니다. 기름을. 날씨 너무 좋다.
오,
어, 저걸 다 먹는다는 거지 사람이.
야, 그런 끔찍한 소리 하지 마.
지금 블루마운틴 가기 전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작은 마을에 도-, 들렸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이죠. 깜짝마다.
응.
몇이야?
카툼바 타운센터.
야, 뭐야, 여기, 여기 찍어봐. 우와.
우와, 우와, 도시야.
되게 중세 도시에 들어가는 기분이다.
어. 되게 오래 지어진 도시 같은 느낌이야. 우와. 마운틴 내셔널 파크에 오려면 이 카툼바라는 작은 타운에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어이구야. 방금 저희 차 사고가 났습니다.
이분 어디 갔어?
커피, 커피 마시러 갔어. 그래서 저희가 둥글게 둥글게 그
교차로.
교차로에서 <laughs> 저희 둥글게 둥글게라고 부르는데 거기서 우회전을 하려고 멈춰 있는데 뒤에서 저희 차를 박았습니다. 그래서 사진도 찍어두고 어, 내일까지 운전하고 반납하는 데서 이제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이쪽 뭐 문제는 이 드라이버랑 연락하겠죠, 알아서.
And number fourteen. This is the only site in the park you can drive on forward.
예.
Which is the opposite, boys and girls laundry.
우여곡절 끝에 캐러밴 파크에 도착했습니다. 사고도 겪고 진짜 별의별 일이 많네요. 일단 이 근처가 바로 트레킹 장소라고 하는데 블루마운틴 트레킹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트레킹하러 가는 중입니다. 저 캐러밴 파크 사장님도 진짜 친절하시고 어, 이거 되게 잘 돼 있네요. 가는 길들이. 일단 카툼바 폴 lookout을 갔다가 이제 밑에 에코포인트 사십오 분 거리 걸어갔다 올 예정입니다. 도, 아저씨가 말한 동굴이다. 이걸 지나면 <laughs> 뭔가 나오겠죠? 오, 대박이다. 와, beautiful.
어, 이거 영상으로 안 담기겠는데? 이게 말로만 듣던 나무가 자란 그랜드 캐년.
내 생각에는 그레이트 오션 로드보다 여기가 훨씬 더 멋진 것 같아.
나도 그래. 내 생각도 그래.
진짜. 여기 진짜 엄청 거대.
야, 이따 여기서 하늘에서 뭐가 날아다니죠? 영상으로 안 담기겠다. 이게 뭐 어떻게 설명이 안 되네? 너무 웅장해가지고. 직접 와서 봐야 됩니다. 저희가 그레이트 오션 로드 보고 솔직히 실망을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진짜 예상보다 더 웅장해서 놀랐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역시 오스트레일리아. Amazing. Amazing Australia.
길도 엄청 잘 돼 있어.
그러니까 지금 저희 보이는 lookout마다 다 들어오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 같은 장면을 계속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근데 볼 때마다 놀랍습니다. 봐도 봐도 이뻐요. 이렇게 이 물들이 떨어져서 아까 그 폭포를 만드는 겁니다. 진짜 태초의 자연 같아. 오, 주라기 공원에 나오는 것 같아. 사진을 찍어주신 할아버지. <laughs> 필름 카메라 부탁드리니까 뭔지 모른다고 아이폰 달라고.
그거 아이폰 너무 신세대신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신세대셔. 그리고 확실히 멜번이랑 셰파톤이랑 다르게 기온이 따뜻합니다.
어, 맞아. 크리스마스.
여기 한 십팔 도 정도 돼요, 낮에. 어, 그리고 조금 걸으니까 진짜 땀도 나고 확실히 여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름잡이! 저렇게 시닉월드에서 돈을 내면 저렇게 케이블카를 탈 수 있습니다.
얼마야?
한 사람당 삼십몇 달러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등산로인지 산책로인지 이게 높은 산 정상에 있어서 view를 보면서 걸을 수 있어요.
와,
진짜 볼 때마다 으리으리하다, 진짜.
볼 때마다 대박이야.
볼 때마다 감탄이 나와. 야, 너무 커. 너무 웅장해. 어, 이거 직접 봐야 돼. 갑자기 엄청 위험한 길이 나왔죠.
저기서 사진을 찍어달라는 루지. <laughs> 여기가 왜 블루 마운틴이냐면 이렇게 보이면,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보이죠? 이렇게 숲이. 그래서 블루 마운틴인데 이 파랗게 보이는 이유가 유칼립투스에서 나오는 무슨 화학 성분이 있다고 해요. 그게 이제 공기 중에 반사되면서 파랗게 보인다고 합니다. 이게 실제로 보면 더 푸른색으로 보여요. 화면보다. 뭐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사람들이 있어서. 저기가 바로 쓰리 모시갱이.
Three sister.
아, three sister?
어.
<laughs> Three 모시갱이.
세계, 세계 여.
오, three까지 붙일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뭐 손가락 이런 거가 차라리 나을 것 같지 않니?
여기는 그런 걸 좋아하나 봐. Three, three fingers?
어, three, 어, 꼭 저기 뭐야, 그레이트 오션 로드도 twelve 모시갱이.
어, twelve apostle.
손가락이 차라리 더 잘 어울리죠. 세 손가락 바위.
Three. 더 귀엽다.
어, 저희 숙소부터 출발해서 지금 여기 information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부터 뭐 먹은 게 하나도 없어서 뭐 좀 사 먹어야겠습니다. 이제 동네 길 걸으면서 저희 숙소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예쁜 숲길을 따라 걷고요. 고급 스파 호텔. 걸음이 느린 이루지. 아까 저희가 사고가 났던 지점. 일단 동네가 진짜 작고 예뻐요. 엄청. 다 있어. 음, 진짜 이뻐.
가게도 있고.
음, 진짜 이뻐. <laughs> 오늘 캠핑카 여행 마지막 날이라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스테이크 구워 먹고 맥주 한잔하고 이제 알디를 가서 오늘 먹을 파스타 재료를, 사, 재료를 사기로. Beef scotch fillet steak 사기로.
트러플 봐라. 버터 안 돼.
음, 그러니까 십삼 달러밖에 안 하네요.
트러플 봐. 응.
그리고 산 시저 샐러드. 까르보나라 만들 베이컨도 사기로. 삼천 원밖에 안 하죠. 어, 캔이 진짜 작아 보이지만.
팬이 너무 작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면 많이 넣지 말아주라.
네.
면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 그때 루이스가 할 때도 저거 반, 반에 세 명 먹었어. <laughs> 여기에 자, 옷을 보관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여기 이불이랑 보관.
이로지! 이로지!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을.
오늘 마지막 만찬은 스테이크와 <laughs> 고봉 파스타입니다. 고봉밥, 샐러드, 맥주. 만찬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오늘 남은 재료 다 털어 써야 돼서. 훨씬 여기가 따뜻하네요. 어제만 해도 어, 캔버라 근처에서 잤었을 때는 추워가지고 진짜 오들오들 거렸는데 지금 그렇게 춥다는 느낌이 없습니다.